다 함께 찬송가 246장, 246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246장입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입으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관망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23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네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부터 살펴보게 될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각종 절기 준수에 관한 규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기들은 출애굽 당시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 왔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절기는 단순 그냥 행사가 아니라 그저 그냥 지나쳐가는, 때가 되면 그냥 그 행사를 치는 그런 것에 머물렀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기 그 정체성을 확인하는 자리, 그게 바로 절기였습니다. 이 절기를 지킬 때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기의 정체성을 확인해 왔다라는 겁니다. 즉 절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함으로써 때가 되면 그 지켜지게 되는 그 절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헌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기로 다짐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6년 동안 땅에 씨를 뿌려 곡식을 거두지만 7년째에는 땅을 갈지 말고 묵혀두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토지의 안식년 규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토지의 안식년 규례를 만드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작하는 이 가나안의 땅의 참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토지를 경작해서 수확을 거두지만 원래 그 땅의 주인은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7년째가 되는 해에는 그 땅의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께 돌려드린다. 내가 6년 동안 이 땅을 사용하지만 실제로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하나님께 돌려드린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 7년째에는 경작을 금지하고 땅을 묵혀두게 하신 겁니다. 이방 사람들이 보기에 이 가나안 땅은 그 땅을 정복하여서 차지한 민족의 땅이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이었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구별하여 두신 당신의 땅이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가나안 땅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다시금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도, 바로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물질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시간들, 우리의 힘, 심지어는 생명까지도 그 원주인은 모두 우리 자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지으시고 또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마치 우리 자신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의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물질을 나를 위해서만 사용을 하고 육체적인 힘도 건강도 자신에게 필요한 일들을 위해서만 사용합니다. 결국 우리의 주인의 것을 임의대로 사용을 하고 착복하는 심각한 죄를 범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잘못에서 속히 벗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우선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가진 물질이라든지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이라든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체와 그 건강, 생명까지도 지금까지 오직 나를 위해 먼저 사용했던 태도를 버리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위해서 먼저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의 참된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책망과 심판을 받지 않고 칭찬과 더 큰 축복을 받는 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아까워해서는 안 됩니다. 기꺼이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의 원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 자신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을 주시고 나에게 시간을 주시고 나에게 이런 상황들, 사건들을 주시고 이런 모든 것을 주셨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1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제7년째에 경작하지 않고 이 묵혀둔 땅에서 난 곡식들은 백성들 중에서 가난한 자들이 먹도록 해라. 그래도 너희들은 이 땅을 통하여서 경작을 하였지만 이것마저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이 쉬는 동안 열려지는 것들이 있다면 그들이 먹도록 하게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당신의 소유로 드린 땅에서 나는 그런 모든 곡식을 그 땅의 가난한 자들을 위해 베푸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것으로 이렇게 가난한 자들을 먹이기를 원하셨습니다. 결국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가난한 자를 위해서 제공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제 주기도문 기도를 통해서 나눈 것 중에서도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고, 하나님께서 풍성히 주시는 이유는 바로 나누는 삶을 살기 위해서 풍성한 삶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처음부터 내 것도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을 우리보다 못한 사람들, 소외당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 나눠주는 것이 바로 마땅한 우리의 모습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7년째 대에 그 땅이 묵혀있는 그 시간 동안에 열려지는 모든 것들 어느 누구도 아니라 그 땅에서 가난한 자들 먹도록 하라 말씀하신 것도 다 그들을 생각하신 것도 우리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물질을 허락하신 것은 비단 자기만을 위하여서, 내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가난한 자들에게, 연약한 자들에게, 부족한 자들에게 물질을 제공하도록, 나누어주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빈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자의 물질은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내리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로 가난한 모든 우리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일 그 소유한 물질을 가난한 자들에게, 연약한 자들에게, 부족한 자들에게 나눠주지 않고 오직 나의 자신만을 위해 사용한다면, 나의 부의 축적만을 위해 사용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물질을 빼앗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나누는 삶을 사는 자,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들에게, 그 다른 사람들에게 주실 겁니다. 결국 자신을 위해 물질을 움켜쥐는 사람은 있는 것마저 빼앗게 될 것이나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자신이 가진 물질을 나눠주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 팔레스타인의 유명한 호수 중에 갈릴리 호수가 있고 사해가 있습니다. 바다라고도 표현을 하지만 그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곳은 공통점이 있는데 똑같이 요단강의 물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도 그렇고 사해도 그렇고 이 요단강의 물을 공급받는 그 호수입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는 수많은 물고기들이 살아갑니다. 거기에 얼마나 많은 그러한 물고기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물고기들이 사는 생명의 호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해는 생명체라고는 아무것도 살지 못하는 죽음의 호수입니다. 죽음의 호수입니다. 똑같이 요단강물을 공급받고 있는데 하나는 생명의 호수이고 하나는 죽음의 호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나는가? 그것은 이 갈릴리는 위로부터 받은 물을 사해에 전해주지만 이 사해는 갈릴리로부터 그 받은 물을 움켜쥐고 아무데도 내놓지 않기 때문입니다. 갈릴리 호수는 요단강으로부터 그 위로부터 받은 물을 전해주지만 이 사해는 이 갈릴리로부터 받은 물을 전해주지 않고 움켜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데도 내놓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갈릴리 호수는 그렇게 위로부터 받은 물을 전해줌으로 인하여서 생명의 호수가 되고 있지만 이 사해는 그 받은 물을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아무데도 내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죽음의 호수다, 이렇게 불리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소유한 것을 자신만을 위해 꽉 움켜쥐면서 살다가 있는 것마저 빼앗기는 사해와 같은 어리석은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가진 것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베풀어 나눠줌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축복을 받아 누리는 갈릴리와 같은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많은 것을 내어줌으로써, 나눠줌으로써 더 많은 것을, 더 많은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모습을 보면 저희들이 가진 모든 것들이 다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가진 것들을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고 모든 육체적인 힘도 건강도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나에게 필요한 일들을 위해서 그것을 또 우선적으로 사용할 때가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우선적으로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가진 물질이든 시간이든 건강이든 생명이든 오직 주님을 위해 먼저 사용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아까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꺼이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며 결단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들은 과연 갈릴리와 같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가, 사해와 같은 아버지 어리석은 자가 되기를 원하는가 생각해 볼 때에 저희들이 그 원인이 바로 나누는 삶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가난한 자들에게 물질을 나눌 수 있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 기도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저희들이 아낌없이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베풀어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더 많은 은혜와 축복을 받아들일 수 있는 갈릴리와 같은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저희들이 주 안에서 만족하고 주 안에서 감사하고 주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주님께서 맺어주신 저희 가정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주 안에서 저희 가정에 믿음이 세워지고 믿음이 자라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더욱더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은 부족함이 많고 연약함이 많지만, 나약함이 많지만 우리 주님께서 저희 가정과 모두 위에 함께하여 주시어서 연약함이 강건함으로 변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 가정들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향하여서 성령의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자들이 저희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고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깊은 만남을 경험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어려움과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더욱더 힘을 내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로 감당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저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영적으로도 연약하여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에게 분명한 뜻이 있으셔서 이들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셨을 것이다 생각을 하는데, 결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향해서 시험에 드는 자들 생겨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가운데 더욱더 깊은 만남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크고 작은 질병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깊숙이 간섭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뜻하신 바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깨끗이 치유되고 하나님을 위해서 더욱더 부족함이 없이 아버지 쓰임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버지, 아멘.
기회의 문이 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세상적인 의술로도 가능성이 없다, 힘들다라고 말하고 있는 질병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왜냐, 생명의 주이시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주님께서는 모든 치료 방법을 알고 계시고 능력이 있으신 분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질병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오래 걸리는 질병이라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님 붙잡으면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이 교회에 부어주신 은혜와 축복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위한 뜻이 있으시고 계획이 있으셔서 계속해서 크고 작은 은혜의 문으로 이 교회를 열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가 주님의 그 은혜에 보답하면서 그 뜻을 받들어서 더욱더 열심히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주님의 자녀들을 제자로 삼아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 영혼 한 영혼을 전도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이 이 지역 일대를 예수마을로 변화시켜가는 데에 아버지 하나님 그 주역이 되게 하여 주시고 쓰임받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더욱 깊은 주님과의 만남을 통하여서 은혜를 경험함으로 인하여서 세상의 수많은 영혼들을 향하여서 더욱더 믿음으로 자신 있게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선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 더욱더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하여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다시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 교회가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지역 일대를 복음화하는 데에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가는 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제공하는 것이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도 유익한 것이니만큼 아버지 더욱더 쓰임받을 수 있는 이 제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특별히 목요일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랜 시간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버지 저희들 안에 있는 주님의 그 사랑과 복음에 대한 열정이 식지 않았을까 염려가 됩니다. 저희들이 먼저 우리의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불타는 복음의 열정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꺼진 열정이 있다라면 뜨겁게 성령의 불로 아버지 하나님 타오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지역과 민족 복음화를 위하여서 저희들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 제단을 통하여서 아버지 복음이 전하여지고 주의 사랑을 전할 때마다 새신자들이 몰려나오게 하여 주시고 대신자들이 몰려나오게 하여 주시고 장기 결석자들이 몰려나오는 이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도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기도 제목에 더욱더 은혜 가운데 세밀히 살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이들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이어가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